안녕하세요. 넘버투 황지원입니다. 자, 오늘은 기다리시던 한남동 몬트리아 소개합니다. 자, 보실까요? 자, 몬트리아의 바로 위치입니다. 한남동 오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한민국 최고 부호들이 선호하는 입지이기도 하죠. 자, 뒤에는 매봉산과 남산이 있고요. 앞에는 한강이 있고요. 그리고 한남역도 근거리에 있으면서, 어, 굉장히 고급 주택들이 몰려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기 한남동 뉴타운 재개발 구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발 호재가 풍부한 곳이기도 하죠. 이곳의 한남더힐, 나인원 한남, 유엔빌리지는 연예인들과 대기업 재벌들이 또 선호하는 곳이기도 하죠. 자, 백 평대에 백억을 호가하는 그런 고급 빌라이기도 합니다. 자, 바로 뒤에는 순천향 대학병원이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약 천이백 명의 직원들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임대 수요를, 어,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한남동이 전통적인 부촌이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지리적인 이점도 있고요. 교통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각국의 이렇게 대사관들이 밀집해 있어서 새로운 문화를 접하기도 좋고요. 어, 바로 옆에는 어, 용, 서울 용산국제학교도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바로 뒤에는 한남, 어, 뉴타운 지역인데요. 어, 한남 삼 구역은 오천팔백여 세대를 현대건설이 시공을 맡았습니다. 자, 이 한남 삼 구역 재개발로 인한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바로 옆에는 또 이렇게 한남 근린공원 부지가 있고요. 아, 다들 아시겠지만 용산에 구십만 평의 최대 규모로 이제 제 공원이, 어, 지금 예, 개, 개발이 계획되어 있죠. 자, 또 하나는 여기가 지금 특별계획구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오피스텔을 허가가 나지, 나기가 힘든 곳이기 때문에 오피스텔 공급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몬트리아의 그 희소성이 가치가 올라가겠네요. 자, 용산구 하면요, 강남과 마찬가지로 오피스텔 매가가, 매매가가 이렇게 계속 상승 중에 있고요. 자, 그것은 절대적으로 오피스텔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 더군다나 이곳은 평수가 아주 큰 대형 평수가 많기 때문에 몬트리아의 중소형, 어, 이렇게 평수가 굉장히 적다는 거 더 이점이 되겠네요. 자, 몬트리아 내용 보시겠습니다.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십이 층까지 총 백사십이 실이고요. 주차는 물론 가능합니다. 자, 전용 면적 칠 평부터 이십오 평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주력 상품은 열다섯 평입니다.
자, 맨 위에는 하늘 정원이 있고요. 근린생활과 섹션 오피스, 그리고 삼 층부터가 바로 오피스텔입니다. 자, 하이엔드 하면 역시 자재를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어, 모든 가구들이 이렇게 이탈리아, 그리고, 어, 독일, 스위스 등, 어, 전 세계의 명품 일 위 브랜드를 사용했다는 거. 네, 믿을만 하네요. 자, 그리고, 어, 좀 더 더 차별화된 혼-, 에, 컨시어지 서비스를 위해서 돕다와 업무 제휴를 해서 그 차별화된 서비스를 기대해 볼만 하겠네요. 자, 오픈일이 좀 궁금하시죠? 자, 가오픈이 사월 십일인데 예정입니다. 변동 가능하, 가능하고요. 자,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자, 오늘 정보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자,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